가짜입니다. 창이 두 개가 있는데요. 맨 위에는 아자몰이고요. 이거 아자몰이고요. 밑에는 네이버입니다. 아자몰에 정오의 특가가 있는데 매일 평일날 12시부터 2시까지 2시간 동안 특가한 겁니다. 정오의 특가가 얼마나 저렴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자몰에서 정오의 특가를 누르십시오. 요 창에 있습니다. 보면 제품들이 쭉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 한샘 진공 블렌더가 있는데요. 요거 한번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공 블렌더 한번 쳐보겠습니다. 밑에 보면 네이버에 있는 창에다가 진공 블렌더 HB301 여기 있네요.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네이버에 치면 정확히 나옵니다. 이게 여기 있죠? 아자몰은 정오의 특가는 15만 9천원인데 여기는 18만 3,830원이에요. 이게 최고 저렴한 게. 눌러보겠습니다. 제일 저렴한 거 판매되는 곳이 18만 3천원에 팔립니다. 위메프는 28만 4천원에 팔고요. 11번가는 46만원에 팔고 있어요. 제일 저렴한 게 쿠팡이에요. 지금 쿠팡이 18만 3,830원. 아자몰은 PV도 4,000점이나 주죠. 이렇게 이 정도로 저렴합니다. 아자몰 정오의 특가가. 정오 특가를 보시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을 또 비교 한번 해볼게요. 뭐 여러 제품이 있는데 제가 남자라서 잘 모르겠고, 뭐냐면 테팔이네. 무선 청소기 테팔. 이거 한번 검색 한번 해볼게요. 이게 쉬워요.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테팔 에어포스 360 있죠? 테팔 에어포스 360 가격이 테팔 31만 3,600원이죠? 여기는 17만 5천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테팔 360, 테팔 에어포스 360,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다른 것들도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